바람 피는 남자분들 보면 그 알리바이를 잘 하셔야 되잖아요.
네.
근데 유독 자기 와이프 부인 안 사람한테는 어 미안해 깜빡했어. 깜빡하는 게 굉장히 많죠. 그러니까 건망증으로 위장을 많이들 하시게 되고요. 실제로 한의학적으로 보면 그 어, 정, 정력? 정, 이제 그것도 또 좀 어려워하실 텐데 너무 많이 소모를 하면 건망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실제로. 네네네. 너무 많이 써버리면.
아, 그렇습니까?
네네.
그럼 기억력이 감퇴된다고요?
네네.
어, 진짜입니까?
네네. <laughs> 실제로.
그래요.
김현, 김현철 씨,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 다음 제가 받아야 될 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.
모르겠어요. 지금 뭐 정력을 말씀하면 기억력이 이제 감퇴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정말 우리 사건 하다가 보면은 사람들이 깜빡해가지고 자기 그 애인한테 보내야 될 메일을 아내한테 보내요.
네.
<laughs>
와, 아, 사건 중에 그런 게 있어요?
어, 그런 게 있고 문자를 애인한테 보내야 될 거를 아, 집사람한테 잘 보내가지고 그게 증거가 딱 되는 거예요.
아, 바람을 피우면 건망증이 생긴다.